지금 여자친구랑 만난 지는 이제 삼 년 좀 넘었어요.
저희는 사귄 지 이제 언 일 년 정도 됐습니다.
오늘 사십육 일째예요.
큰 소리로 호통을 친다. 야, 전화와 문자를 많이 한다.
전화는 뭐 많이 해도 되는 거 아니야?
근데 그것도 정도가 있지.
저희에 해당되는 거 없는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근데 통화 내역이나 문자, 휴대전화를 체크하는 커플은 많이 봤어.
야, 싸우다가 외진 길에 나를 버려두고 간 적이 있네.
미안해, 잘못했어. 그래, 과거를 끈질기게 캐묻는다. 하루 종일 많은 양의 전화나 문자를 한다.
아, 많아? 아, 지금 하는 게 많아?
아니, 너가 쉬는 시간에 전화 안 하면 화낸다.
<laughs>
나 고등학교 친구들 동창 있다 해가지고
동창회? 니, 니 남녀공학 나왔잖아.
그럼 남자들도 오겠네? 무슨 일이 없다고 어떻게 확신해?
나도 사리분별 다 하는데 왜 통제하려고 해?
왜 지금 네가 화내는 건데?
나한테 가게 해달라고 부탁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제 앞으로 나 만나는 거 아니면 치마도 입지 말고 렌즈도 끼지 마. 안경 끼고 다녀.
이런 것도 데이트 폭력에 속하는구나라는 것도 대본을 보면서 사실 처음 좀 더 와닿게 느꼈었고,
체험을 해보니까 되게 답답한 느낌? 통제하려고 하고 간섭하려고 하고 그 간섭이 좀 도를 넘은 느낌이었어요.
물론 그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의 애인을 아끼는 마음이었겠지만 좋지는 않은 행동이라고 생각을 해요.
너 지금 뭐 하고 있어? 친구들이랑 있는 거 맞아?
아니 그렇다고 뭐 부재중 전화를 이십 통을 해? 너무 너무 못 믿는 거 아니야 나를?
응? 삼십 분에 한 번씩 카톡 남겨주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? 너 뭐 숨기는 거 있어?
지금 여자랑 있어? 너 지금 그대로 있어. 나 바로 갈 테니까.
아니 뭐 온다고?
너 진짜 나 못 믿어서 오는 거야?
비슷하게는 <laughs> 비슷하게는 있죠. 부재중이 좀 쌓였을 때도 있고 그 상황도 이해는 가는데 좀 상대방을 좀 믿어주면 어떨까.
정말 기분이 나쁘고 이거는 약간 거의 스토커처럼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 어떤 사람한테는.
제 입장에서는 걱정이 되게 많이 돼서 화도 낸 적 있고 대본 얘기할 때도 공감이 되긴 했어요, 사실. 그렇게 얘기해서는 절대 해결될 수가 없는 문제구나. 하, 헤어지자고 지금? 그게 할 말이야 지금?
아니, 너는 그러면 그렇게 사랑하는 여자친구 때리냐?
다음엔? 다음엔 화나면 안 그럴 거야?
아, 씨발, 그건 너가 잘못을 했으니까 그런 거지.
니 나한테 죽어볼래?
너 헤어지면 나 그냥 죽어버릴 거야. 너 한 사람 죽이는 거야. 알아?
너 진짜로 내 전화 끊고 연락 안 받으면 너 죽이고 나 죽는다. 거짓말 아니다. 신고해봐. 내가 잡혀갔다 오면 너 진짜 너 찾아서 죽어버릴 거니까. 신고해봐.
아무리 연기인데 조금 무섭기도 했고,
너무 무서워가지고 아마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잘 모를 것 같아요.
실제 상황으로 이런 상황을 맞게 된다면은 신고를 할 수 있을까? 저는 좀 못할. 뉴스에 나온 사람들도 결국에는 다 우리랑 똑같은 커플이었을 것이고.
저희도 통화하다가 갑자기 누가 화나게 되고 갑자기 윽박지르게 되면 그 상황이 되는 거니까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이런 게 데이트 폭력도 속했구나라는 것도 알았고 되게 사소한 거에서 시작돼서 크게 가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.
폭력이라고 말하면 뭔가 좀 심한 기분이 드는데 쉽게 할 수도 있을 법한 행동도 많은 것 같아요.
머리로는 헤어지고 신고해야겠다는 걸 알겠는데 아닐 거야. 설마 어떻게 해야 하지라는 게 좀 막막할 것 같아요.
좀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저도 언젠가는 또 화나서 선을 이성을 또 화나게 되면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는 항상 경계가 있어야 될 것 같아서.